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종종 아이들이 잘못할 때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부모로서 아이들을 왜 그랬냐 이렇게 이제 꾸중을 할 때가 있는데, 그때 아이들이 대부분 하는 말들은 이제 변명을 하지요. 아빠 사실은 그게 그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이것 때문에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변명, 핑계 그렇게 되는 경우가 참 많잖아요. 근데 이제 부모 입장에서는 아, 아빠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이렇게 하면 그냥 간단한데, 변명을 하거나 핑계를 대면은 이 아빠 입장에서는 더 화가 <laughs> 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도 똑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서 야, 너 왜 이렇게 하냐? 너 좀 제대로 하고 바른 길로 가라. 이렇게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회개하면은 다시 하나님께서 모든 진노를 거두시고 복을 베풀어 주실 텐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희가요? 저희가 뭘 잘못했어요? 우리가요? <laughs> 이렇게 이제 질문하는 모습. 오늘 말라기 본문에도 바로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우리 속담에도 그런 말이 있죠. 핑계 없는 무덤이 없다. 그렇죠. 그러니까 나름대로, 나름대로 다 자기가 핑계거리가 다 있죠. 그렇죠? 그래서 핑계 없는 무덤 없다. 얼마든지 핑계 댈 수 있어요. 얼마든지 이유를 댈 수 있어요. 그러나 핑계와 이유보다도 내 잘못에 대해서 인정하고 회개하고 다시는 그런 잘못을 하지 않는 그런 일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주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 목사님, 아, 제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목사님, 제 상황 아시잖아요. 제 상황이 여의치 못해서 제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지, 제 상황만 좋아진다고 한다면, 제 상황이 좋다고 한다면 왜 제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지 않겠어요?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겠어요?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성도님들도 은근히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착각하는 거예요. 상황이 좋아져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상황이 좋아져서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 잘하면 상황이 좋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도우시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리석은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이 문제만 해결되면, 이 상황이 좀 벗어나면, 좀 여기서만 조금 더 좋아지면 그때 제가 열심히 할게요. 이렇게 언제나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은 그거 아니다. 거꾸로다. 먼저 내게 나와라. 너 문제 있으니까, 지금 상황 안 좋으니까, 지금 힘드니까 내게로 나와서 나의 힘을 공급받아서 내가 주는 힘으로 그 상황을 바꾸고 그 문제들을 해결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먼저 누려라. 이게 하나님의. 그래서 언제나 우선순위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이 우선순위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데 우선순위가 바뀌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우선순위를 바꾸면 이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벨론 포로 생활 칠십 년 동안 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예루살렘으로 다시 귀환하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은혜죠. 바벨론 포로 생활하던 사람들 칠십 년 동안 생활하고 정말 꿈만 같았다 그랬잖아요. 다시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상상도 못했잖아요. 상상도 못한 일들이 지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지금 성전을 다시 짓고 성전에서 예배하는 그런 모습. 처음에 돌아왔을 때 학개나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성전을 다시 짓고 무너진 성벽들을 다시 또 수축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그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너무너무 기뻤어요. 왜? 꿈만 같았던 일들이 지금 자기들의 눈앞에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성전, 무너진 성전을 다시 수축하고 거기서 예배드리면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인지 몰라요. 그런데 문제는 뭐겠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 제사가 기쁨이 아니라 형식이 돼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도 점점 점점 사그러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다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합니다. 그게 오늘 본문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몰랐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배의 감격과 기쁨을 몰랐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섬기고 누구보다도 예배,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앞장섰던 사람들. 그런데 점점 점점 시간 지나면서 다 사그러지는, 더 이상 예배의 기쁨도 맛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도 못하고 온전한 제사도 드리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물도 드리지 못하는 이런 지경까지 이르러서 하나님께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이들을 경고하고 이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서 여호와 경외함을 회복하는 백성이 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신 거예요.
이번 일주일간의 하프타임 새벽기도의 주제는 여호와 경외를 회복하라. 여호와 경외함을 회복하라. 이것은 이번 하프타임 새벽기도의 주제이기도 하지만 후반기에 우리가 목표를 두고, 아니 우리 남은 인생 하나님이 부름받는, 부름을 받는 그 순간까지 여호와 경외함을 회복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에요. 이 안타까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내게로 돌아오라. 너희 예배를 회복하라. 너희의 믿음을 회복하라. 이 음성. 이것은 말라기 선지자에게만 준, 이천오백 년 전 말라기 선지자에게만 준 말씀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들을 가만히 보면 이게 늘 반복됐어요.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또 빠지고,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또 빠지고, 하여튼 계속해서 이렇게 굴곡된 삶을 살아왔던, 그러니까 하나님을 막 찬양하다도 또 쉽게 또 이렇게 무너지는 그런 연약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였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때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늘 그렇게 말씀했어요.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도 오늘 이 돌아온 바벨론 포로 생활 칠십 년 하고 돌아온 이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내게로 돌아오라, 그렇게 말씀하죠. 자, 말라기 삼 장 칠 절 전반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다니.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면 나도 너에게 돌아오겠다. 그죠. 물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떠나지는 않으시죠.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죄악 속에 있어도 하나님은 그들을 떠나지 않고 언제나 그와 함께 하시며 그들을 도우셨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면 내가 너에게 돌아가리라. 이 말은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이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표현한지 아세요? 돌아간다고요? 어떻게 하는 것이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는 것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좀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말라기 삼 장 칠 절 후반절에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너무나 형식화되니까, 너무나 하나님을 떠나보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지? 저희가요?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까? 이렇게 선지자들에게 다시 질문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겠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 자신들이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거예요. 잘못했는데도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첫날에도 얘기했잖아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는데 우리가 언제 그랬어요? 우리가 무슨 죄를 졌어요? 어, 발뺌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말라기 선지자를 또 말씀하는데도 돌아가요? 어떻게 돌아가는 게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의 잘못이 무엇인지 알려주기 위해서 아주 적나라한 표현을 하는 거죠. 너희가 나를 약탈했다. 너희가 나를 약탈했다. 이 약탈이라는 단어는 어느 때 쓰는 거예요? 폭력으로, 강제적으로 남의 것을 억지로 빼앗는 것, 이게 약탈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전쟁 때 일어난 거잖아요. 그죠? 일제시대 때 우리는 이 약탈을 다 당했잖아요. 그죠? 집에 있는 수저, 노수저, 놋그릇까지 다 약탈당했잖아요. 무기를 쓴다고, 그죠? 모든 거 다 약탈해 갔잖아요. 그 힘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다 빼앗아가는, 이게 약탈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이 표현을 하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약탈해 갔느니라. 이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잖아요. 그죠? 자, 말라기 삼 장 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자, 오늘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원래 히브리어 원어에 보면 이 도둑질이라는 말을 뭐라고 썼다고요? 약탈로 쓴 거예요. 약탈로. 하나님의 것을 약탈해 갔다. 네가 나의 것을 약탈해 갔다. 하나님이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유다 백성들이 올바른 십일조와 헌물을 바치지 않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온 나라가 하나님을 약탈한다. 이 말은 뭐겠어요? 십의 일조 누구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첫 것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것을 약탈했다, 이 말은 뭐겠어요? 하나님께 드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자기가 다 가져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가 나를 약탈했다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십일조와 헌물을 제대로 바치지, 바치지 않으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나요? 이 제사장들이 어려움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제사장들은 어떻게 살아요? 성도들이 내는 십일조, 또 성도들이 제사를 드릴 때 그 제사의 한 부분들을 제사장이 또 제사장 가족들과 또 레위인들이 그것을 먹고 그것이 생계잖아요. 왜? 이 제사장, 이 레위 지파에게는 하나님께서 땅을 주지 않았잖아요. 땅을 주지 않았다는 건 뭐겠어요? 농사를 지어서 소출할 수 있는 그게 없잖아요. 이 레위 족속들은 백성들이 드리는 헌물, 그것을 가지고 생계를 유지해야 되는데 백성들이 십일조 안 하는 거예요. 헌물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제사가 줄어들게 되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과 이 레위 지파들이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겠어요? 이게 성전에서 부정을 하고 또 삶 속에서도 이 제사보다도 먹고 사는 것에 더 관심을 갖다 보니까 이 제사장들이 제사에 온전히 신경 쓰겠어요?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제사를 돕는 레위인들이 온전한 제사를 돕겠어요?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자기 당번인데도 나오지 않는 거예요. 왜? 먹고 사는 게 더 중요하니까 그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다른 곳에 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니까 백성들은 백성대로, 제사장과 레위지파는 그대로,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이 온전한 모습이 아니라 이상한 기형 형태로 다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너무나 마음이 아픈 거죠. 자, 우리가 어, 둘째 날 말씀을 읽었는데 말라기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말라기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짐승 떼 가운데 수컷이 있거늘 그 서원하는 일에 흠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재정이 부족하다 보니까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제사를 대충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법을 가르쳐야 되고 죄를 지어서 이 제사를 드리러 온 사람들에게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하나님의 율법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런 교육도 전혀 하지 않는 거예요. 왜 그래요? 생계를 유지하는 데 더 급급하니까 제사가 눈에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제사장의 임무, 레위 지파의 임무, 이게 관심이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행위를 바라보면서 너희가 나를 약탈했다, 이렇게까지 강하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국가로 비유하자면 세금을 안 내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세금을 안 내면 국가가 어떻게 움직여요? 못 움직이지. 세금은 안 내는데 국가가 제공하는 혜택은 받으려고 해요. 세금은 안 내고 혜택만 받으려고. 그러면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요? 문제가 되는 거죠. 그렇죠? 세금은 내지 않고 혜택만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프리 라이더라는 말로 사용해요. 프리 라이더, 이 말은 뭐겠어요? 무임승차자. 돈 안 내고 먹는 거예요. 돈 안 내고 사용하는 거예요. 나라에 이런 프리 라이더들이 많아지면, 무임승차들이 많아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재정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죠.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부패해지는 거예요. 공무원들이 부패해지는 거예요. 정치인들이 부패해지는 거예요. 백성들이 부패해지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 성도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려고 할 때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데 성도들이 아무도 희생하지 않는 거예요. 아무도 헌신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받기를 원하고 교회를 통해서 어떤 유익을 얻기를 원하는 거죠. 교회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희생과 다른 사람의 헌신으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희생과 나의 헌신으로 교회가 세워지기를 바라야지. 나는 희생하지 않고 나는 헌신하지 않으면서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그 도둑놈은 심보 아니겠어요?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런 거예요. 자기는 제사 드리지 않고 자기는 헌금하지 않고 그러면서 남들이 제사 잘 드리고 남들이 하나님 앞에 헌금 잘해서 자기들에게 유익이 되기를 그런 바라는 마음. 그래서 하나님이 너희들은 나를 약탈했다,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유다 이 백성들의 빈곤과 불신앙, 이것은 계속 악순환이에요. 반복해서 일어나고 있어요. 물론 주변 국가들로부터 여러 가지 힘든 도전들을 받기 때문에 경제가 어려지기도 하고, 그래서 백성들이 십일조와 봉헌물을 바치는 것이 줄어들 수 있겠죠. 왜 그래요? 생계가 부담되니까 그렇잖아요. 제사장들은 백성들이 그런 상황에 빠지면 바, 빠질수록 백성들을 더 잘 양육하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가르쳐야 되는데 이 제사장들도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제사장들도 권력자들과 손을 잡고 부정을 행하는 거예요. 부정. 그러다 보니까 신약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 사두개인들이 이 제사장들과 결탁해서 헌물을 드리러 온 그 제물들, 그것이 좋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뭐라 그래요? 어, 이거 상했다고 이 퇴짜를 놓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자기 집에까지 가서 다시 양을, 염소를, 소를 가져올 수 있어요? 못 갖고 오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주변에서 다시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비싸게 사는 거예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힐 노릇은 분명히 제사장들이 내 것이 흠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물이 안 된다 그랬는데 가보니까 그것을 또 버젓이 또 파는 거예요. 싸게 구입해서 비싸게 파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제사장들이 힘 있는 권력자들과 결탁해가지고 이런 일들이 성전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귀 타고 성전에 입성해서 와가는 거예요. 왜? 그런 모습을 보시고. 그래서 다 뒤엎어버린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말라기 시대도 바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부패하는 거예요. 부정한 행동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백성들을 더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그런 일들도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겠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이 그들을 도우시고 그들을 아름답게 인도할 수 있겠어요? 그죠? 먹고 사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십의 일조와 헌물을 바치는 것, 그것이 힘든 게 아니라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게 되는 거예요. 이 불순, 이 악순환들, 이 잘못된 것들, 불순종들, 이것을 끊어버리려면 어떻게 되냐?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열왕기상에 보면 힘든 가운데서도 자기의 것이, 자기의 먹을 것이 없는 상황 속에서도 선지자 엘리아스, 엘리야를 대접한 사르밧 과부 이야기가 있잖아요. 자기도 힘들어요. 자기도 얼어요. 그러나 엘리야가 왔을 때 그 엘리야를 정성껏 자기 먹을 것을 포기하고 엘리야를 섬겼어요. 이 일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은 이 사르밧 과부에게 엄청난 복을 베풀어 주신 것을 우리는 열왕기상을 통해서 알게 되잖아요. 오늘도 하나님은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죠. 어떻게 말씀해요? 나를 시험해봐라. 나를. 하나님이 오죽했으면 이렇게 말씀했어요. 너희가 내게 십의 일조를 드리고 봉헌을 했을 때 내가 너희를 어떻게 도우는지 한번 시험해봐라. 왜 이런 말이 나와요? 하도 안 하니까.
하도 안 하니까 시험을 해봐라, 이렇게까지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자, 말라기 삼 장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라. 여기 한 번 나와요. 하나님을 시험하라는 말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이 사람을 시험, 테스트는 할 수 있지. 근데 사람이 하나님을 어떻게 테스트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여기서는 나를 한번 테스트해봐라. 이 말씀이 사실인지 아닌지 내게 테스트해봐라 그런 거예요. 뿐만 아니라 너희가 이 십의 일조와 봉헌을 할 때 내가 어떻게 너희를 도울까? 너희 토산에 그, 그 수확물이 많이 생길 때 메뚜기 떼들이 와가지고 그걸 다 갉아먹으면 문제가 생기잖아요. 또 그런 일들이 일어나서 또 빈곤한 그런 상황도 지금 있는 거죠. 그런데 내게 십의 일조와 봉헌물을 온전히 드린 자는 그 토지 소산을 메뚜기 떼가 먹지 못하도록 내가 지켜주겠다. 뿐만 아니라 포도를 수확할 때 이 열매를 맺기 전에 떨어지는 것, 이게 손해, 이게 문제잖아요. 그런데 십의 일조와 봉헌물을 드리는 사람들의 그 포도밭에 이 포도가 익기 전에 떨어지는 것을 내가 다 막아주겠다. 이 말은 뭐겠어요? 메뚜기 떼가 갉아먹지 않으니까 소출이 줄어들지 않도록 하겠다. 익기 전에 떨어지지 않으니까 더 많은 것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말라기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 우리 한 목소리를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방인들조차도 야, 정말 하나님의 복 받았구나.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는구나. 이방인들도 하나님으로부터 복 받았다고 고백할 정도로 내가 너희를 그렇게 풍성한 열매를 허락해 주겠다. 그런 거예요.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은 행동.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은 행동은 뭐예요? 눈앞에 보이는 부족함 때문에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지 않고 하나님의 풍족함을 포기하는, 이게 어리석은 거죠.
당장 눈앞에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아, 요거 하나님께 드리는 거 요거 안 하면은 내가 좀 더 도움이 되겠다. 당장 부족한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드리면, 이렇게 말라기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해주시겠다는 이 약속을 저버리는 거예요. 이것보다 어리석은 게 어디 있어요? 그 조그만 것 얻자고 놀라운 것을 포기하는 이런 어리석은 일이라니. 하나님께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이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이 왜 중요하느냐? 그 믿음이 우리를 풍족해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믿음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그 믿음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교회 문제들에 대해서 또 우리 내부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 전체적으로, 그죠? 교회가 왜 이러냐, 교인들이 뭐냐, 기독교가 뭐냐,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거 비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럴 때 세상 사람들의 평가가 달라지는 거지. 그렇잖아요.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거예요. 그럴 때 교회의 영광이 다시 회복되는 것이지. 불평하고 비판한다고 교회의 영광이 절대로 돌아오지 않잖아요. 그렇죠? 모든 아픔이 치유될 수 있는 것은 다른 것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거예요. 온전한 신앙생활 할 때 회복되고 치유되고 풍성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겠어요? 결단이에요. 지난 육 개월 동안 우리가 살아왔는데 지난 육 개월 동안 우리의 삶이 어떠했는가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 후반기는 여호와 경외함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우선순위를 여기고 참된 예배자로 참된 예배를 드리겠다 결단을 해야 결단. 이 결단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이 결단이 뭐예요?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결단할 때, 그렇게 희생과 헌신적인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다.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베푸시는 현세적인 복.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이 현세적인 복뿐이냐? 그렇지 않잖아요. 이 현세적인 복을 주시는 이유는 뭐예요? 현세적인 복 여기에 만족하고 이게 중요하기 때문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그 미래의 그 복, 이 땅에서 누리는 이 복을 통해서 미래에 우리가 장차 받을 그 복을 그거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복을 베풀어 주신 것이지 이 땅의 것이 최고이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어리석어서 이 땅에 주시는 복에만 관심이 있고 앞으로 장차 하나님 나라 가서 받아야 될 그 복에는 자꾸 관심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문제 중에 하나인 거죠.
우리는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그 복을 이 땅에서 미리 맛보는 거예요. 어떻게 맛볼 수 있어요? 다른 것 아니에요. 말라기 삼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러면 나도 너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런 거죠. 이번 하프타임 새벽기도를 통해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주신 그 음성의 아멘함으로 여호와 경외함을 회복해서 온전한 신앙생활하는 복된 성도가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